펜샵에서.
패션 아니에요. 10평짜리.
10평?
네.
근데 주변에 많아요.
취향이 그냥 그런 거 주면 돼.
됐어요.
내가 그런 레깅스 이렇게 이거 하는 거 생각나요?
누구?
오늘 이제 신제품 거울 사서 드라마 사오셔야지.
저요? 네. 어디서 샀더라? 인터넷이니.
아무 나 뭐라고 레깅스 그거 붙은 거야?
레깅스. 그냥 레깅스. 아니요, 그냥 레깅스에 아니, 붙은 거예요.
맨날 입는 거잖아.
레깅스에 그게 시스루 레깅스라고 검색해야 되나?
음.
그냥 레깅스 비슷하다는
커트는 안 해보죠?
원래 맨날 파는
레깅스는
그러니까 늘진 않겠다.
거잖아.
커트는 안 해보니까 살롱에서.
네.
응?
주소가
아,
여성 커트인데 자신 있어요?
애한테 바람 제대로 가르쳐줘야 돼요.
아니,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빗질을 해서 한 번에 이렇게 타라고.
동네에서 가르쳐 소용없다고 다시 가르쳐줘.
이렇게 깨끗하게.
나중에 그냥 10평 웬만한 것만 좀 가르쳐주고, 웬만한 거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맨날 얼렁뚱땅이야 그냥. 어?
조금씩.
세 번에 나눠서 줄까요?
최대한 몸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one length 자르려면은요, 몸을 최대한 낮추셔야 돼요.
똑같이
어?
네, 그걸
몸을 절대 써서는 안 돼요.
두 번 써.
세 번, 세 번.
눈높이에 맞춰서 커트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낫겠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one length 자를 때는요, 될 수 있으면 앉아서 커트를 하시는 게 좋아요.
똑같이.
그리고 롱이면 two section이어도 되는데요, 미디움서부터는 two section이 안 돼요. 3 섹션으로 가셔야 돼요. overzone하고 underzone하고 이렇게 나누셔야 되고, 틀지 말고, 틀지 말고, 그 상태에서 평면. 그렇지. 그게 평면이에요.
이렇게.
인위적으로 전대각 만들지 마세요.
네.
손가락 삐뚤어졌죠?
이렇게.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저절로 전대각이 나와요.
아, 이렇게.
응? 응.
빗질을 해서 손가락만 트세요. 손가락만 틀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뭐예요? 그게? 그거 평면 커트라고 얘기를 해요. 그걸. 평면이죠? 그쵸? 응. 삐뚤어졌죠? 근데 빗질은 내가 볼 때는 제일 정석으로 하는 것 같아. 어? 제일 잘하는 사람과 제일 못하는 사람. 제일 잘하는 사람과 제일 못하는 사람. <laughs> 어? 빗질 막 엉뚱하게 하는 사람. 몸 더 낮추셔야 돼요.
생각보다
무릎을 아예 꿇으셔도 돼요. 무릎 꿇어서 눈높이에 맞춰서 자르시면 선이 정확하게 나와요. 그리고 빗이 너무 커요. 작은 걸로. 빗도 적절하게 사용하시고요. 가위는 머리 자르는 가위 갖고 오세요. 막가위 갖고 오지 마세요. 어? 손님들 머리 자르는 가위 쓰세요.
아, 네.
고개는 똑바로. 요거부터 자르면 안 돼. 요거부터 자르면 안 되고 여기 중간선부터 자르는 거야. 손가락에서 여기가 벌써 들어갔잖아요. 그럼 시작점이 여기는 나중에 다르게 나온단 말이야.
조금만 파팅이 한쪽으로 밀렸어요.
응? 그리고 항상 수평이라는 거를 수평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무의식 중에 수평의 개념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평면 커트. 평면 커트는 뭐죠? 백으로 평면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끌어오지 말라니까 끌어오지 마요. 끌어오지 말고 손가락만 틀으세요.
자리에서
이쪽으로 끌어오지 마요. 백으로.
이거는 내가 가는 게 아니라 내 그 자리에서 가서
끌어오지 마요. 내린 상태에서 평면 커트.
손만 틀어서 내가 자른 거와
손가락만 트세요. 전대각인데 인위적으로 자꾸 전대각이 나와요.
일직선으로 내려가는 이렇게 평행선상 직각 같은 게 이렇게 되죠.
응?
이렇게 자르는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후드가 되면서 여기는 자를 수 있다.
끌어오지 마세요. 내린 상태에서 손가락만 평면.
이 상태에서 끌어올리면 얘는 끌어올리면 내 상태에서 상태.
자꾸 전대각에서 비평형으로 나와요. 어? 다시 좀 더 잘라요.
내 자리는 제 자리.
거기가 지금 좌우가 대칭 맞아야지 옆에 사이드 좌우 맞아요. 어?
그 상태에서 들지 말고 밑으로 들지 말고
전대각이 나왔어요 지금. 평행으로 시작해서 끝난 데까지 다 평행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평행으로 진행하는데 양쪽 사이드가 지금 그렇게 너무 길어지면 나중에 이쪽 양쪽을 여기는 이렇게 잘랐는데 여기는 어떻게 자를 거야?
펴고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양쪽 대칭 맞춰야 되잖아. 여기서 틀리면 나중에 여기도 틀릴 거 아니야.
이렇게 다시 잘라볼게요.
응.
손이 지금 여기 완전 비평으로 내린 거죠.
일직선에서 틀린.
빗이 너무 커요. 이 작은 걸로 바꾸세요. 점점 더 커트 속도가 여러분들 되게 빨라지는 거 아세요? 그걸로 잘라요, 그걸로. 이거. 어? 여러분들 점점 더 커트 속도가 되게 빨라지는 거 아세요?
네.
한 사람만 빼고. 또 손이 왜 이렇게 비평행이야? 인위적으로 비평행 만들지 마시고 손 평면, 손을 틀어. 그거 틀지 말고. 이 상태에서 평면을 했죠. 커트를 했죠. 전대각으로 지금 자꾸 이렇게 쳐지고 있어요. 손가락만 지금 이렇게 평행이면 내려서 커트를 했죠. 내린 상태에서 빗질은 그대로 하고 나서 나중에 손가락만 트시는 거예요. 라인이 틀리죠? 자, 빗질을 한 상태에서 손가락만 트시는 거예요. 라인 틀리죠? 그쵸? 내가 빗질한 거하고 님이 빗질한 거하고, 자, 라인이 다르게 나와요. 벌써 층이 났어요. 그쵸? 손가락만 트시는 거예요. 비평행을 인위적으로 만들지 마시고. 정교하게, 정교하게. 또 손가락을 또 내린다. 내가 언제 이게 손가락을 이렇게 내렸어요. 손가락을 이렇게 틀었지. 얘는 움직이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걸 왜 이렇게 내려? 손가락을 틀어서 얘는 평행. 얘는 평행. 손가락을 비평 트는 게 아니고 평행. 평행해서 손가락만 트는 거야. 그러면 얘가 지금 트위스트가 됐어요, 안 됐어요? 평면이란 얘기야, 그게. 그러면 저절로 얘가 길어진다는 얘기야. 그렇지, 잘했다. 손가락 움직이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움직여? 그 대신에 밑에가 너무 길어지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잘랐는데 이만큼 기재를 잘라놨어. 그럼 이쪽 양쪽도 똑같이 이런 방법으로 잘라야 되는데 맞출 수 있으면, 능력 맞출 수 있으면 맞추셔요. 처음에 시작할 때 잘못 자르면 그 다음 쪽에 다 자를 때 잘못 자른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잘 잡으면 나중에 여기가 편한데 이걸 못 잡으면 나중에 양쪽 사이드가 힘들단 말이야. 짧잖아. 거기는 그쪽은 짧고 이쪽은 한쪽은 길잖아. 길어 길어. 맞춰 얼른. 능력껏 맞춰. 빗질을 잘하면은요, 이쪽이 길어졌다. 빗질을 잘하면은요, 일자 단발 커트가 정말 빨라요. 빗질이 안 되니까 선이 안 맞으니까 자르고 또 자르고 또 자르고 계속 맞추는 거야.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커트는 이거 피부 parting과 방사형 parting과 square parting은요, 어떤 커트를 막론하고 다 항상 똑같아요. 이거는 항상 똑같아요. 우리가 쓰는 거는. 그쵸? 층 내는 거는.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항상 똑같아요. 층을 좀 더 낼 것이냐 덜 낼 것이냐. 그래도 길어. 길어 그래도. 어? 다시 맞춰. 여기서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백에서. 이쪽은 짧고 이쪽은 길잖아 계속. 어? 손가락을 자꾸 삐뚤으니까 그렇지. 단발머리가 얼마나 힘든데 왜 자꾸 머리를 거기서 nape에서 맞추지 않았는데 진행하지 마세요. 맞았어? nape에서 안 맞았는데 어떻게 진행해? 이쪽이 길잖아. 다시 잡아 처음부터. 다시 파팅 다시 나눠요. 아니 nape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진행을 해? 대충 맞추라니까? 1차 가이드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 1차 가이드선을 제대로 못 잡으면 그 다음 작업 안 돼. nape가 제일 중요해. 1차 가이드선도 제대로 안 잡았는데 바로 진행하지 마세요.
일주에서.
자꾸 손이 이렇게 꺾어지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자꾸 길어지는 거야. 이걸 자꾸 이렇게 내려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내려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자꾸 길어지잖아. 저쪽은 짧은데 여긴 계속 길어지잖아. 잘라도 잘라도 계속 길어 그냥. 그래도 길죠? 응? 계속 길어 지금.
무릎 꿇으세요. 지금 그 상황, 무릎 꿇으시라니까? 무릎 꿇어. 붙여, 딱 붙여. 붙여! 무릎 안 꿇으면 one length 절대 안 나옵니다. 그렇게 서서 자르는 커트는 절대 one length 안 나와요. 무릎 꿇지 않고 커트하는 커트는 one length 절대 안 나와요. 어? 그래도 끝까지 안 숙여.
아니, 이걸 내려야 된다고 그러면 안 된다고.
뭘 내려? 손님 머리를 고개 내릴 거야? 손님 보고 몸 좀 낮춰주세요 그럴 거야? 커트할 때? 본인이 내려야지. 본인이 몸을 낮춰야지 손님 보고 내리라고 할 거냐고. 손이 또 삐뚤어 또 계속 전대각으로 얘가 길어져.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계속 길어지는 거야. 잘라도 잘라도 잘라지지 않아.
안 길어도 되잖아요.
잡으면 안 길어요? 네. 맞으면 이제 진행해주세요. 맞으면 진행해주세요. 맞았어?
네.
보고.
맞았어요.
저 길구만 보여.
아니, 위에 걸 붙였어요, 여기로.
내부도 맞춰야지.
너무 맛있다.
그러면서 커트 못한다고 미용실 차린대 그냥. 응?
아유, 진짜 슬럼프가 와요. 안 해야겠어, 미용.
미용을 안 해야겠다고?
도대체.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올리고 손끝이 이렇게.
왜 지호 선생님은 답도 없고 문제도 없고.